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이렇게 전번에 소개해드렸던 라라꽃분이 이번에 또 가마에서 나오게 돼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분위기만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자, 하나하나 이거 만드신 분은 제 마음에 드는 것도 있고 또 마음에 들지 않는 것도 있고 그러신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는 아주 다 화려하고 예쁩니다. 라라꽃분 자체가 굉장히 높은 온도에서 이제 굽는 가스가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고 이제 고급스러운 도자기 느낌이 강합니다. 장미꽃, 입체 장미가 이제 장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오늘 이제 자세히 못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또 하나하나 자세히 시간이 날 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마에서 바로 나와서 제가 맛배기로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. 여기 여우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모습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귀여운 신발이네요. 간단하게 소개를 마칩니다.